최현함은 정상적인 구축함이 아니다. 저거는 군사 상식이 있는 사람들이면 바로 웃음이 나오는 장면이에요. 근데 김정은이 앉아있는데 보면은 목재 가구들로 화려하게 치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카펫도 깔려 있어요. 근데 불나면 이건 쥐약입니다. 북한은 오천 톤급 설계 구축함 때려죽여도 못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사이트코리아 시청자 여러분, 조한범입니다. 통일연구원 석좌연구위원이고요. 조한범 박사의 대동강티비를 운영을 했는데요. 조한범티비로 이름을 추가를 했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황당했죠. 이제 일반 뭐 선실은 그렇다 치더라도 김정은이 앉아있는 함정 내부가 있거든요. 거기에 보면 바닥에 카펫이 깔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구를 보면 그 목재 가구예요. 고급 목재 가구. 김정은이 앉아있는 의자도 보면 쿠션이 있는 일반 의자거든요. 자, 함정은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상선보다 가격이 다섯 배에서 열 배가 비쌉니다. 근데 그러냐면 수많은 격실이 있어요. 왜냐하면 데미지 컨트롤, 즉 함정은 전투형이기 때문에 피격을 받았을 때 얼만큼 피해를 빨리 회복을 하느냐, 그 다음에 침수를 방지할 수 있느냐 따라서 이 설계부터 다르기 때문에 비용이 아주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또 하나 가장 함정에 신경을 쓰는 게 바로 화재입니다. 화재. 일단 타격을 받으면 이 화재로 인해서 침몰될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모든 시설물들을 방염, 화재의 연기도 나지 않고 가능하면 그 다음에 화재에 강한 그런 내열성이 있고 이런 걸 최우선으로 하거든요. 근데 김정은이 앉아있는데 보면은 목재 가구들로 화려하게 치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카펫도 깔려 있어요. 카펫도. 지금 우리 촬영하는 인사이트코리아 바닥에도 이 카펫 같은 게 깔려 있거든요. 지금 푹신푹신해요. 좋아요. 근데 불나면 이건 쥐약입니다. 확 연기를 내뿜거든요. 김정은 앉아있는데 보면 바닥은 목재, 고급 목재, 티크 같은 걸로 깔아놨고 카펫을 깔아놨어요. 그리고 벽에는 나무 가구들, 그 다음에 앉은 자리는 보면 쿠션이 있는, 성액불만 붙여도 바로 불타는, 저거는 군사 상식이 있는 사람들이면 바로 웃음이 나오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저 얘기는 뭐냐면은 지금 함정 구조로 봤을 때 함정 저 배치도 보면 군함 구조가 아니라 일반 상선 규격이에요. 저 일반 이 군함에는 저런 공간이 나오진 않아요. 저렇게 럭셔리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그렇게 보면 최현함은 사실 오천 톤급 구축함을 자체 설계하고 제작할 수 있는 나라는 몇 나라 안 됩니다. 십여 개국도 안 돼요. 미국도 이 조선업 생태계가 파괴돼서 지금 마스가 Make America Shipbuilding Great Again, 대한민국이 조선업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북한은 오천 톤급 설계 구축함 때려죽여도 못합니다. 그리고 이 건조도 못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러시아가 설계도를 줬다 하더라도 그걸 변형을 시켰을 거고 일반 군함 규격보다는 상선 규격으로 했을 거다. 보면은 모든 군데 그런 게 나타나요. 일반 군함 규격이 아니에요. 보면 일반 상선 규격, 여객선 규격 같은 게 눈에 많이 띄거든요. 최현함은 정상적인 구축함이 아니다. 일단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럭셔리하게 보이려고 하는 측면도 있을 수 있겠지만 오천 톤급 구축함을 건조해본 경험이 없거든요. 정상적인 군함을 건조해본 경험이 없거든요. 그 다음에 정상적인 해군을 운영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 다음에 정상적인 해군력을 본 적도 없거든요. 북한이 과거에 아주 구형의 연안해군 정도. 지금 북한이 최근에 만들어낸 신조함이 압록급 도만급 정도인데 이게 천오백 톤급 호위함이거든요. 그것도 보면은 정상적인 최신 설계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오천 톤급으로 뛰어넘을 수 있느냐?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북한이 아무리 러시아가 설계도를 줬다 하더라도 그대로 만들 수는 없었을 거고 상당히 많은 부분은 상선 규격을 했을 거다. 왜냐? 일반 구축함을 만드는데 미국도 오 년, 육 년 걸려요. 근데 북한은 일 년 만에 찍어내거든요. 지금 최현함 사월, 강건함 유월 자빠졌죠. 자빠져서 <laughs> 세웠죠. 그러더니 또 내년에 또 두 척을 또 찍으라고 그랬거든요. 그 일 년에 두 척 찍는다고 그러거든요. 그럼 불가능해요. 군함 규격이라면 그 기간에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전 세계에 일 년 만에 찍어내는 나라는 없어요. 그리고 북한이 또 얼마나 웃기냐면 최현함 내부를 공개했는데 많은 전자장비들이 콘솔 같은 것들이 컴퓨터 같은 게 보이거든요. 그건 또 모자이크 처리했어요. 그걸 보여주면서 김정은이 씩 웃거든요. 저 행복해서. 진수 중에 자빠졌거든요. 해수에 침몰됐거든요. 해수에 엎어졌거든요. 그럼 그 컴퓨터 장비들이 모두 염수에 침수가 됐다는 얘기거든요. 노르웨이의 이지스함이 좌초돼서 침수됐거든요. 버렸어요. 폐기시켰습니다. 일조 원 내에 함정을. 왜냐? 이런 전자장비들은 염수에 침수가 되면 못 써요. 근데 그렇게 화려하게 보여준 그런 전자장비가 있는 그게 그냥 그 옆으로 자빠졌거든요. 그럼 내부가 다 침수됐다는 얘기예요. 그럼 그 안에 있는 전자장비 다 못 써요. 싹 뜯어내야 돼요. 그런데 넘어진 지 이십일 일 만에 다시 재진수 세우고 진수를 시켰어요. 뭘 의미예요? 안에는 멍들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김정은이 보여주는 저 자랑하는 함정들은 사실은 보면은 본인들의 한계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다. 여러 가지 면에서 봤을 때 지금 김정은이 이 해군력 강화에 지금 주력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북한의 능력으로는 껍데기는 그럴싸해 보여요. 왜냐하면 설계도를 받았을 수 있으니까. 그러나 내부를 채우는 거는 쉽지 않다. 자, 구축함. 구축함이라고 하는 거는 과거에는 전함이었지만 지금 구축함이 가장 최강의 함정이거든요. 원래는 과거에는 거함 거포주의, 아주 큰 배가 필요했어요. 왜냐? 포를 아주 무거운 걸 큰 걸 실으면 멀리 쏘거든요. 이게 거함 거포주의예요. 배가 크면 포를 무거운 걸 싣고 무거운 걸 실으면 구경이 크니까 멀리 쏘거든요. 그러니까 오만 톤급 한 척과 만 톤급 열 척이 싸우면 오만 톤급 이겨요. 왜냐? 오만 톤급은 먼 원거리에서 사격을 하거든요. 포가 크니까. 구경이 크니까. 근데 만 톤급은 아무리 열 척이어도 가까이 못 가거든요. 가기 전에 다 죽거든요. 그래서 그걸 전함의 시대라고 그래요. 근데 전함은 주포만 가지고 있으니까 뭐가 무섭냐? 잠수함이 무서워요. 함정은 잠수함이 제일 무섭거든요. 또 항공기, 또 전함을 운영해 보니까 항공기에 취약해요. 그러니까 대공 능력과 대잠 능력을 제공해 주는 게 구축함이었어요.
옛날에 구축함은 배로 치지도 않았어요. 뭐 사만 톤, 오만 톤짜리 전함 옆에 이천 톤급짜리가 따라다니면서 보조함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차 세계대전을 지나다 보니까 준주만, 그때는 항공모함이 그냥 보조적인 개념이었어요. 전함을 도와주는. 근데 이 차 세계대전을 하다 보니까 항공모함이 바다의 제왕이라는 사실이 알려졌어요. 배는 비행기한테 비행기가 쥐약이니까 일방적으로. 그러니까 일본이 자랑한 야마토, 무사시 같은 육만 톤급 세계 최대 전함들이 속절없이 항공기의 공격에 침몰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전함이 필요 없구나, 이제 항공모함이 중요하구나 라는 항공모함의 시대로 접어들었거든요. 근데 항공모함도 특징이 있어요. 항공모함은 그냥 이렇게 깡통이에요. 네모난 깡통이에요. 무기가 없어요. 여기 보면 무기가 없죠. 미사일도 없습니다. 항공모함 자체는 항공력이 주된 무기지 자체는 전투력이 없어요. 얘를 보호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구축함, 대공, 대잠 능력이 있는 구축함들이 발달했어요. 여기 함포를 싣고, 그래서 지금 이지스 구축함은 팔천 톤 내외. 이게 과거의 전함의 모든 역할을 다 해요. 함포도 있고 대지 공격도 하고 대잠도 하고 대공도 하고, 그게 이제 구축함 전성시대가 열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전함이 없어요. 구축함이 모든 걸 다 대행합니다. 미사일 시대가 열렸으니까. 그런데 이 구축함의 특징은 뭐냐면, 이지스 구축함은 특히 뭐냐면 항공모함을 보호하려면 적 항공기를 잡아야 되잖아요. 그러려면은 거의 천 킬로미터 내외까지, 아니면 천오백, 이천 킬로미터까지, 그 다음에 천 개에서 이천 개 목표물을 동시에 탐지하고 동시에 교전할 수 있는 수십 개, 그게 이지스 레이더예요. 이지스함의 핵심은 레이더예요. 그러니까 구축함은 현대기술의 총화예요. 그러니까 잠수함도 잡고 비행기도 잡고. 자, 그러면 이 이지스 구축함도 얘기했지만 지금 배는 항공기에도 취약하지만 잠수함이 가장 취약해요. 어뢰에. 그러니까 이 잠수함을 잡으려면 잠수함은 또 항공기가 취약해요. 하늘에서 잠수함만 잡으면 잠수함은 그냥 죽는 거예요. 잡히면. 그러니까 모든 현대 삼천 톤급 이상 내외 이상의 함정에는 대잠 헬기를 실어요. 잠수함 잡는 헬기를 싣고 다니다가 헬기가 떠서 주변에 잠수함이 있나 없나 계속 찾는 거예요. 여기에 걸리면 잠수함 바로 죽어요. 대잠 헬기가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최현함을 보면, 그러니까 대잠 헬기를 실으려면 어떻게 돼요? 헬기가 그냥 작전하고 들어오면 딱 착함에서 함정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위험하죠? 그러니까 헬기 격납고가 있어요. 작전 끝나면 들어가요, 격납고 안으로. 모든 함정에는 함교에 보면은 그 뒤에 헬기 격납고가 있어요. 많은 건 두 대 들어가요. 이지스함 같은 경우는 칠, 팔천 톤까지 두 대까지 헬기를 싣거든요. 모든 함정에는 반드시 헬기가 필요해요. 대잠 헬기가. 안 그러면 잠수함도 죽으니까. 근데 그 최현함의 헬기 데크, 요건 좀 함정이 아닙니다만 요 뒤에 있는 헬기 데크 통이 있거든요. 최현함은 그 헬기 데크가 막혀 있어요. 헬기가 없거든요. 그 헬기 안에다가 막고 뭘 만들어놨느냐, 거기다 미사일을 실어놨어요. 수직발사 미사일, 브이엘에스. 그러니까 헬기가 들어있을 때 자리에 미사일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최현함은 헬기를 운영 안 한다는 얘기죠. 그럼 나가면 잠수함한테 바로 죽죠. 그리고 또 하나, 이 헬기가 들어갈 자리는 격납고가 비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미사일이 실으면 어떻게 돼요? 무거워지겠죠? 그럼 무게중심이 틀려지겠죠? 빈자리가 찼습니까? 그러니까 강건함이 자빠진 거예요. 원래 비어 있어야 될 자리를 미사일로 채웠고 헬기를 운영을 안 하니까 러시아가 설계도를 줬을 것 같은데 그 설계도와 다른 무게중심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진수하다가 자빠지는 희대의 코미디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구축함이라면 헬기를 싣고 바다에 나가서 잠수함도 잡고 그 다음에 함대 방공, 전 함대를 보호할 수 있는 대공미사일도 싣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럼 밖으로 나가야 되겠죠. 그런데 지금 최현함이나 강건함이나 자력으로 움직였다는 그런 징후가 안 나타나요. 엔진이 없을 가능성이 있어요. 함 안에. 그리고 강건함이 자빠졌잖아요. 엔진실이 침수되면 엔진을 못 써요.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냐면 현대적인 의미의 값비싼 구축함이 아니고 그냥 미사일 발사 플랫폼으로 쓰려고 하는 것 같다. 해상에 띄워놓고 바다에 나가서 구축함 역할을 하는 게 아니고 육상에 있는 미사일 기지들은 금방 당하니까 바다에 띄워놓고 조금씩 이동하면서 바다에서 쏘겠다는 그런 개념으로 추정이 된다는 거예요. 자, 보통 선진국들은 nuclear triad라고 해서 지상에는 지상 기반의 사일로 이런 통을 땅에 박아놓습니다. 그리고 여기 미사일을 넣어놔요. 그럼 땅속에 들어있죠? 이제 전쟁이라면 여기서 미사일이 날아가요. 이게 제일 안정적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얘는 고정되어 있잖아요. 서로 어디 있는지를 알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전쟁이라면 다 죽어요. 근데 그냥 앉아서 죽지는 않아요. 미국에서 미사일이 올라가면 인공위성에서 보고 러시아에서 알거든요. 러시아에서 올라가면 미국이 알거든요. 오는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걸리거든요. 그러면 여기 지상에 있는 아이씨비엠 기지에 있는 미사일들은 저기 쏘면 다 날아 올라가요. 초기에 지상에 있는 미사일 기지들은 다 죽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 펀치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이 차 보복 능력이라고 그래요. 그게 하나는 잠수함. 물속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안 보이잖아요. 못 잡잖아요. 어디 있는지 몰라요. 그 누구도 몰라요. 핵추진 잠수함은 일단 물에 들어가면 안 나와요. 한 두 달 동안. 아무도 몰라요. 어디서 미사일이 날아올지 모르는 거죠. 그 다음에 전략폭격기. 얘들은 떠 있으니까 항상 이동을 하니까 못 잡죠. 근데 핵추진 잠수함 전략폭격기는 돈이 무지막지하게 들어요. 부자가 아니면 미국 정도, 러시아 정도 아니면 운영을 못 해요. 러시아도 한 개, 미국만 제대로 운영을 해요. 저 북한은 이렇게 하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일단 지상에 있는 이 미사일은 이동식 발사, 트럭에 싣고 다녀요. 힘들어서 이동하려고. 그 다음에 저수지에도 쏘고 숨어서, 기차에서도 쏘고 이동하면서. 그래서 생존성을 강화하는 거예요. 근데 바다에서 쏘고 싶거든. 핵추진 잠수함 주장. 그러니까 입만 열면 핵추진 잠수함 그러는 거예요. 근데 북한 기술은 안 되거든. 그러니까 이 깡통 같은 최현함 같은 거 강건함 만들어서 물에 둥둥 뛰어서 이동을 할 수 있습니까? 바지선으로. 동력만 있어도 완전한 엔진이 아니어도. 그러면 이동하니까 조금씩 생존성이 크잖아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다에서 미사일 쏘는 플랫폼을 활용하겠다는 거예요. 정상적인 구축함으로 활용하는 게 아니라, 그러려면 헬기 데크를 막으면 안 되죠. 헬기가 있어야 되고 격납고가 있어야죠. 거기다 미사일을 넣어놨잖아요. 왜? 미사일 발사 플랫폼으로 쓰겠다는 거니까. 그 북한식, 북한식 교리인 거죠. 그러니까 자빠지지. 무게중심이 안 맞으니까. 비어 있어야 되는 데가 꽉 차 있어 봐요. 오히려 무거워지잖아요. 함정의 무게중심을 맞추거나 어마어마하게 어려워요. 우리도 초기에 울산급, 포항급, 피씨씨 호위함 만들 때 무게중심이 안 맞아서 가운데 시멘트를 부어놨다는 전설 같은 얘기가 있어요. 그렇게 어려워요, 함정은. 무게중심 맞추는 게. 그런데 북한이 오천 톤급을 저걸 마음대로 지들이 개조했는데 안 자빠지고 배겨요? 자빠지는 거죠. 오천 톤급 구축함은 그 안에 선체 건조, 설계도 어렵지만 통합 전자장비, 네트워크, 체계 통합, 사격 통제, 이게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기술이에요. 우리도 사와요. 우리도, 우리도 지금 국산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럼 북한이 그걸 어떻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저거는 북한식, 그 물 위에 띄워놓는 미사일 발사대를 쓰겠다라는 거고, 만약에 동해에 나온다 그럼 바로 죽죠. 잠수함한테. 퇴장 능력이 없으니까. 지금 한국에 핵무장하는 건 할 수는 있죠. 굶어 죽어야지. 제재를 받으니까. 전 세계가 제재를 할 거니까. 손가락 빨면서 핵 가지겠다면은 할 수 있어요. 얼마 안 걸려요. 전 국가가 도입하면. 대신 손가락 빨아야 돼요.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전 세계 선진국들이 핵무기를 개발을 안 하는 거예요. 어차피 있어도 쓰지도 못하니까. 그럼 핵무기가 있으면 안심이냐? 안심이, 안심이겠죠. 대신 핵무기 가지고 굶고 살아야죠. 핵무기 껴안고 매일 쫄쫄 굶어야죠. 그럴 수는 없잖아요. 또 하나는 북한이 핵을 가져도 문제지만 대한민국이 핵을 가지면 전 세계 역학구도가 바뀌어요. 세계 십 위권의 경제력, 오 위권의 국방력인 나라가 핵을 가져와요. 전 세계의 국제질서가 흔들리죠. 일본도 가지려고 그러죠. 대만도 가지려고 그러죠. 그걸 핵 도미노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절대로 전 세계는 우리 핵 보유를 인정을 안 할 거예요. 우리가 뭐라 그래도. 그러면 방법이 이제 잠재적 핵 보유. 그건 뭐냐면 유사시에 바로 핵을 만들 수 있는 능력만 갖추는 거예요. 예를 들면 모래사장에서 자동차 만들어. 그럼 못 만들죠? 못 만들어요. 모래사장에서 차를 어떻게 만들어요? 근데 만일에 모래사장에 자전거 공장, 트랙터 공장, 오토바이 공장, 경운기 공장이 있다고 생각해봐요. 이 상황에서 자동차 만드는 건 쉽겠죠. 완전한 자동차는 아니더라도 자동차 비슷한 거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뚝딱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잠재적 핵 능력 구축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농축과 재처리예요. 대한민국은 원자력 선진국인 거 알죠? 자, 원자력 발전소를 운영을 하려면 핵 분열이 필요해요. 우라늄 이백삼십오입니다. 우라늄 이백삼십오는 우라늄 광석의 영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들어있어요. 구십구 점 삼 퍼센트는 우라늄 이백삼십오가 아니에요. 분열하지 않는 우라늄 이백삼십팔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우라늄 이백삼십오가 작은지 알겠죠? 그걸 어떻게 해야 돼요? 끄집어내야 돼요. 골라야 돼요. 그걸 농축이라고 그래요. 농축, enrichment. 그래서 오 퍼센트까지 우라늄 이백삼십오를 농축시키면 원자로에 들어가서 분열을 해요. 이 전기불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오 퍼센트라고 그랬죠? 이걸 저농축이라고 그래요. 오 퍼센트 농축 도도가 낮잖아. 근데 구십 퍼센트로 농축을 하면 이걸 고농축이라고 그래요. 에이치이유. 이게 히로시마에 떨어졌던 리틀보이 원자폭탄이에요. 고농축 우라늄 탄이에요. 그다음에 원자, 어, 봉을 다 썼어요. 그럼 끄집어내겠죠? 새 봉을 넣어야 되니까.
끄집어내서 다시 재처리하면 여기서 플루토늄 이백삼십구가 생겨요. 플루토늄. 이게 나가사키에 떨어졌던 원자폭탄이에요. 팻맨. 그러니까 농축과 재처리 권한을 가지면 어떻게 돼요? 유사시에 고농축, 플루토늄, 핵물질을 만들 수 있잖아요. 일본은 농축과 재처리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플루토늄도 무지하게 많아요. 히로시마에 떨어졌던 게 우라늄이 한 육십사 킬로그램, 그 다음에 나가사키에 떨어진 게 플루토늄이 한 육 킬로그램 되거든요. 일본은 플루토늄이 수십 톤이 있어요. 그럼 육 킬로그램짜리 얼마나 많이 만들 수 있겠어요? 일본은 해요, 평화적으로. 근데 우리는 농축과 재처리를 못해요. 미국이 금지하고 있어요. 한미 원자력 협정에 의해서. 우리가 미국의 기술을 받으면서 안 한다고 각서를 썼거든요. 그래서 웨스팅하우스하고 뭐 지금 불공 그게 그런 거예요. 미국 기술을 받았으니까 그게 원죄니까 우리가 억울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미국의 기술을 받았으니까 어쩔 수 없이 각서를 써둔 거거든요. 자, 우리가 핵무기를 만들려면 핵물질이 필요해요. 플루토늄, 고농축 우라늄. 그 다음에 미사일이 필요해요. 미사일로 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미사일 선진국이에요. 세계적인 선진국. 미사일이 있다고 보면 돼요. 충분히 있어요. 그 다음에 핵물질을 터뜨리는 기폭장치가 필요해요. 핵물질이 있다고 해서 막 라이터로 태워도 안 터져요. 이거 터뜨리는 굉장히 고도의 기술이 필요해요. 그게 기폭장치예요. 근데 기폭장치도 우리는 탄약 선진국이니까 이미 충분히 있는 걸로 간주가 돼요. 그럼 삼 대 요소, 운반수단, 미사일, 그 다음에 기폭장치. 없는 게 뭐예요? 플루토늄만 없잖아요. 우라늄만 없잖아요. 근데 농축과 재처리 권한을 받으면 만들 수 있는 권한이 생기잖아요. 평화적인 목적으로 농축하고 재처리하면 우리 원자력 발전의 경제적 이용도가 아주 현저하게 높아져요. 그럴 거 아니에요. 우리가 농축하고 우리가 재처리하면 계속 쓸 수 있으니까. 원전 대국인 우리가 지금 농축과 재처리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미국이 금지해서. 미국만 허락하면 돼요. 이건 국제 아이에이이에이 원자력 기구도 미국이 허락하면 돼요. 우리가 아이에이이에이 사채를 받으면 돼요. 그냥. 농축과 재처리 권한만 받으면 우리는 발 뻗고 잘 수 있죠. 왜? 이제 백사장에 자전거, 트랙터, 그다음에 오토바이 공장이 있으니까, 경운 공장이 있으니까 유사시에 바로 차, 완전한 차는 필요 없어요. 차 비싼 거 만들면 되니까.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한미 원자력 협정을 개정을 해야 되는 거고, 이번에 그것도 한미 정상회담에서 의제였는데 그 여부는 아직 몰라요. 그러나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은 미국에 돈이 되는 게 아니다. 말로만 해주면 되는 거야. 해라. 어떡할 거야? 평화적으로 할게. 너 속이는 거 아니야? 원자력은 절대로 못 속여요. 농축을 하면 기록에 다 남겨요. 그러니까 속일 수가 없어요. 우리가 노무현 정부 때 고농축 우라늄을 레이저 농축법으로 아주 극미량 일 그램도 안 되는 걸 해봤거든요. 근데 들켰어요. 들켰어요. 그래서 손 들고 벌 서고 난리가 났었어요. 우리 입장에서는 핵무기를 가질 필요는 없다. 가져봤자 핵무기는 부담만 된다. 파키스탄이 인도가 칠십 년대 핵실험을 하니까 그 당시 칸 총리가 우리는 풀뿌리를 뜯어먹더라도 핵을 만들겠다 그랬거든요. 실제로 그렇게 됐어요. 지금 풀뿌리 뜯어먹고 핵은 있어요. 인프라에 돈을 못 쓰잖아. 왜? 국방비가 다 핵으로 들어가니까. 핵은 유지보수에 돈이 너무나 많이 들어요. 운영에. 북한도 핵을 가지고 있으면 저 핵무기의 저주예요. 돈이 다 글리 들어가. 그러니까 봐요. 이상한 깡통 같은 거 만들어서 최현함에 해놓고 쏠게 자빠지고 세우고 봤지? 들어가 보면 막 가구해놓고 나서 뭐 모텔도 아니고 여관도 아니고 응접실도 아니고 헤헤거리고 그거 얼마나 창피해요. 우리 다 아는데 바보같이. 이런 블랙 코미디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사력은 어떻게? 대한민국은 착실하게 경제력에 맞게 이지스 구축함부터 시작해서 잠수함부터 시작해서 아주 충실한 해군력을 가지고 있어요. 북한이 저러고 있는 건 어떻게 일 년 만에 오천 톤 구축함을 세계 최고로 가난한 나라가 천오백 톤도 제대로 못 모아 뚝딱거려요. 그냥 뚝딱뚝딱 껍데기만 만드는 거예요. 또 다 빠질 거예요 아마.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북한이 김군옥 영웅함이라고 하는 전술핵 공격 잠수함을 만들었어요. 전술핵 공격 잠수함. 재래식이에요. 엔진이. 로미오급이라고 하는 바다의 경운기라고 불리는 잠수함은 시끄러우면 바로 죽거든. 소나로 잡으니까. 만든 지 사십 년, 오십 년 된 잠수함을 길이를 늘렸어요. 길게. 잠수함의 길이만 늘리면 큰일 나요. 예, 끊어져요. 잘못하면. 동체도 같이 늘려야 되거든요. 길이만 늘리고 함교, 잠망경이 있는 부분을 늘렸어요. 여기다가 미사일을 실었어요. 여기다 핵미사일을 싣겠다고 전술핵 공격 잠수함이라고 김정은 나와서 나 이쁘지 하고 연설까지 했거든요. 그대로 그 잠수함은 한 번도 운행을 제대로 못했어요. 처음 시범 운항하는데 잠수함이 기울었어요. 우리 합참이 차단했어요. 그대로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아마 물속에 있다는 설도 있어요. 못 나온다는. 그러니까 기술이, 기술이 잠수함이나 현대적인 전투함의 기술은 아무나 못 만든다는 게 그냥 뚝딱거려요. 뚝딱거려서 만드는 헬기 데크에 막 미사일 집어넣고 잠수함 늘려서 핵잠수함이라고 그러고 한 번 움직이고 그냥 못 움직이고. 그게 북한의 현실이에요. 무시하면 안 되지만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뭐예요 지금. 무슨 전투함도 아닌 무슨 어? 일반 상선도 아닌 응접실 만들어 놓고 에 하고 웃고 앉아있고 김정은 나 이쁘지. 카페트 거기다 왜 깔아놔요 지금. 담배, 담배 피면 데미지 컨트롤에서 화재를 제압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화재가 안 나게 내연제를 써야 되는데 전혀 아니잖아요 지금. 나무로 만든 가구, 바닥은 티크, 그냥 날 잡아 죽이시오 하는, 하는 함정이거든요. 그렇게 보면 상식적이지 않다. 우리가 북한을 무시해서는 안 되지만 그렇다고 너무 경외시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